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합격의 길로 안내할 유희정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저랑 함께 실내 디자인 일 과목, 이 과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 회 문제입니다. 자, 제일 과목 실내 디자인이죠. 자, 일 번 쉽죠, 여러분들. 다음 중 실내 디자인 개선 거리가 먼 것을, 자, 실내 디자인이 뭐 예술적인 것도 있지만 순수 예술은 아니죠. 순수 예술은 뭐 서양화 뭐 이런 미술이기 때문에 순수 예술은 아니다. 우리가 공간적인 예술과 뭐 디자인 행위 계획과 어, 실행 과정 결과긴 한데 순수 예술은 아니다. 뭐다? 기능적, 미적, 경제적까지 돈까지 다 고려해서 이제 우리가 어떻게 인간을 쾌적하게 하기 위한 어, 디자인이 실내 디자인이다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순수 디자인 나오면 정말 답이 아니다. 바로 일 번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번입니다. 다음 중 실내 디자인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기본적으로 파악해야 할 내부 작용 요소에 해당한 것은 외부 작용도 있고 내부 조건도 있는데, 일단 외부는 거의 뭐 땅이랑 이런 거죠. 뭐 설비, 건축, 뭐 설비적 조건, 그리고 보는데 내부적 조건은 뭐 분위기, 뭐 공간, 실내 개수, 그리고 사용자의 그런 패턴, 그 다음에 돈, 경제적인 것도, 경제적인 게 외부적 조건이 될 수 없으니까 내부적 조건은 경제적인 조건이고 이 친구 세 개는 외부적 조건이다 라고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삼 번입니다. 점이랑 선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당연히 또 삼 번이죠. 곡선은 어떻게 우아하고 유연한 느낌을 주고 여성적이고 섬세하고, 지금 삼 번에는 약동감, 생동감 넘치는 에너지, 속도감은 바로 사선이죠. 사선이고 곡선은 아니다. 바로 보고 바로 삼 번 고를 수 있는 능력 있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많이 나온 사 번 배경의 중심에 있는 하나의 점은 시선을 집중시키는 효과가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 번입니다. 자, 실내 디자인 원리 중 조화에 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조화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네요. 답은요, 사, 일 번. 자, 복합조화는 말 그대로 복합적으로 이루어지는 복합조화는 동일한 색, 색채? 동일한 색채가 아니고 다양한 색채죠. 다양한 색채와 질감을, 어, 조화롭게 만들어서 이루어지는 게 복합 조화고요. 유사조화는 시각적으로 성질이 동일한 친구죠. 얘랑 유사한 친구들 다 온나? 동일한 요소, 친구들이 조합해서 만들어지는 게 유사조화고요. 자, 그 다음에 동일성이 높은 요소들이 비슷한 요소들이 이렇게 결합하면 어, 조화로워요. 약간 뭐 노란색, 뭐, 뭐 베이지 이런 친구들이 다 조화로우나 근데 약간 몸이 건조하고 지루할 수 있다. 맞죠? 그 다음에 성질이 다른 요소들이 결합하면 조화는 구성이 어렵고, 어, 그 다음에 질서를 잇기 쉽지만 생동감 있다. 약간 대비가는, 대비되는 역할이죠. 이렇게 해서 답은 일 번 복합조화는 동일한이 아니라 다양한이라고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번. 자, 펜던트. 우리가 카페나 식탁에 있는 게 조명이 펜던트죠. 펜던트 조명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자, 노출 펜던트는, 노출로 된 펜던트는, 어, 전체 조명이 될 수가 없어요. 노출, 노출 펜던트는 전체 조명이 될 수 없고, 어떻게 무조건 펜던트는 부분, 부분 조명, 아무리 많다 부분 조명이고, 그 다음에 작업 조명으로 주로 이용된다라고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 조명은 아니죠. 전체 조명 아니고 부분 조명이라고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은, 자, 시야 내 조명이 위치하면 우리가 펜던트가 아무리 부분 조명 이제 우리 시야 눈 앞에 있으면 어떻게 눈부심이 일어나므로 조명기구의 휘도를 조절해서 눈부심을 억제시킨다라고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거 볼게요. 이제 육 번. 자, 개구부, 창문 또는 문을 말하는 건데, 어, 개구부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답은 이 번인데, 실내 공간의 성격을 규정한 요소다. 어, 창문이랑 문이 그 실내 공간을 규정한 요소는 아니죠. 어, 어, 요, 뭐 얘는 뭐냐면 우리가 실내 공간 요 단어가 빠지고 뭐다? 가구 배치랑 또 문이 있으니까 동선이죠. 동선을 동선을 규정하는 요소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가? 개구부가요. 자, 문과 창문 같은 벽 일부분 오픈된 공간을 총칭하는 말이 개구부고요. 그쵸. 문을 닫고 하니까 프라이버시 확보의 역할이 있고, 가구 배치와 동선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 어, 주지 않는다. 맞죠? 주지 않는다. 맞죠? 가구 배치랑, 가구 배치에는 문이 영향을 주지 않죠. 않는다라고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이천이십사 년 일 회 하고 있습니다. 답은 이 번이죠.